잠시 후 토요일 출발하고 있는 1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1000m 토요경마 제주 1경주 10마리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에서 3번 쌍용신화, 바깥쪽 8번 청부사, 7번 초록길까지 빠른 출발로 3번, 5번, 7번, 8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8세마인 3번 쌍용신화가 앞서 나왔습니다. 가장 외곽으로 10번 신흥최강이 움직이면서 10번 신흥최강이 선두로 2마신차 먼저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 박성관 기사 10번 신흥최강, 안쪽에서는 3번 쌍용신화가 2위권 밀려있고 바로 뒤편 5번 엘리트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면서 10번, 5번, 3번, 그들을 8번, 7번, 2번, 하위권에 4번, 1번, 6번, 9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중반을 돌고 있는 안쪽 10번 신흥최강, 격차 1마신차 좁혀나가는 바깥쪽 5번 엘리트, 인코스에서는 3번 쌍용신화와 맞붙었고 2위권에 2마리가 뭉친 채 4위권 안쪽 2번 도담가는 격차가 2마신차 벌어져 있습니다. 선두 10번 신흥최강이 가장 먼저 앞서면서 10번, 3번, 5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인 10번 신흥최강 오세마 박성관 기사 호흡을 맞추는 10번 신흥최강이 선두로 바깥쪽 3번 쌍용신화와 2위권에서 바깥쪽 5번 엘리트가 맞선 가운데 3번, 5번 두 마리 마필의 다툼, 안쪽에서는 7번 초록길까지 팽팽합니다. 선두 10번 신흥최강이 구축에 나섰고 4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 바깥쪽 3번 권육기세 3번 쌍용신화와 안쪽에서는 9번 황해장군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10번 신흥최강 이태용 조교의 800승 도전, 10번 신흥최강의 선두로 10번, 9번, 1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박성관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호흡을 맞췄던 10번 신흥최강 직선주로까지 선두를 끝까지 지켜내면서 여유 있는 걸음으로 큰 격차로 앞서 나왔습니다. 5세 거세마로 불면 불유의 자마 12조 이태용 조교사의 800승을 기록하게 된 10번 신흥최강, 1000m에서는 1분 25초 8의 기록으로 1위.
1000m 제주 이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의 1000m 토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7번 예스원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에서 1번 가보천하가 2위권, 3위권에서는 바깥쪽 6번 중문보스, 안쪽에서는 4번 달려달려, 인코스 3번 명예로운과 가장 외곽으로 9번 천하비상이 바깥쪽에서 중위권 그룹을 찾아 있습니다. 선두 1번 가보천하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 정멸 기수하는 첫 호흡을 맞추는 7번 예스원 단독 2위권, 외곽으로 9번 천하비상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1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 7번 예스원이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그 바깥쪽 4번 달려달려, 인코스에서는 3번 명예로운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파고들고 있습니다. 1번 가보천하 바깥쪽 9번 천하비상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나갑니다. 1번 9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7번 예스원과 인코스 3번 명예로운, 1번 9번 3번 7번 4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1번 가보천하와 타조 원율 기수, 바깥쪽 9번 천하비상과 안득수 기수, 안쪽 3번 명예로운이 순식간에 선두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3번 명예로운이 종반 선두에 2위권 1번 가보천하, 바깥쪽 9번 천하비상이 맞선 상황, 4위권 7번 예스원과는 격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선두는 3번 명예로운이 굳히게 나섰고 바깥쪽 9번 천하비상과 안득수 기수, 외곽으로 10번 푸른장군이 3위로 9번 10번 두 마리의 2위권 접전입니다. 선두 3번 명예로운이 굳히면서 바깥쪽 10번 푸른장군, 3번 10번 9번, 3번 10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3번 명예로운 강수환 기수의 호흡으로 종반 선두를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막판 안득수 기수와 호흡을 맞췄던 9번 천하비상과 김홍건 기수의 10번 푸른장군, 2위권 혼전 속에서 외곽으로 10번 푸른장군이 투입해 나오면서 2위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24초 9의 기록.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의 1110m 제주의 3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8번 비채영웅 빠른 출발로 이소영 기수와 함께 앞섭니다. 안쪽 25주 만에 출전하는 5번 노건제일과 나윤아 기수, 5번 노건젤이 선두에 나선 가운데 바깥쪽 8번 빛의 영웅, 안쪽에서는 4번 천왕우가 근소하게 2위권, 5번, 4번, 8번, 최외곽으로 10번 드림매직이 선입권에서 그 안쪽 6번 천상운집과 인코스 3번 백두찬가, 가장 안쪽 2번 킹코브라, 하위권에 7번, 1번, 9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5번 노건제일과 나유나 기수, 바깥쪽에서는 6번 천상운집, 외곽으로 8번 빛의 영웅이 차분하게 4위권 유지하고 있고 안쪽 4번 천왕우, 이번 경주 관심과 계속해서 안쪽에서 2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5번, 4번, 6번 그들을 8번, 3번, 2번, 10번, 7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반을 돌고 있는 안쪽 4번 천왕우와 바깥쪽 5번 노건제일, 외곽으로 6번 천상운집 3마리가 맞서 있고 4위권에 2번 킹코브라, 바깥쪽 3번 백두찬가와 함께 중위권에서 그 외곽으로 8번 빛의 영웅 계속해서 따라붙습니다. 5번, 6번, 4번, 3번, 2번, 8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5번 노건제일과 바깥쪽 6번 천상운집 인코스 4번 천왕우가 3위권 밀려있고 바깥쪽 2번 킹코브라 외곽으로 3번 백두찬가까지 팽팽합니다. 선두권 혼전 속 안쪽에서는 5번 노건제일이 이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3번 양민재 기수 호흡을 맞춘 3번 백두찬가, 바로 뒤편 10번 드림매직 올라서고 있습니다. 선두권까지 도약해 나서는 바깥쪽 10번 드림매직, 4연승 도전에 나선 10번 드림매직, 3전 3승의 기록 10번 드림매직 종반 선두에 안쪽 5번 노건제일, 10번, 5번, 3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문현진 기수와 함께 좋은 호흡으로 앞서 나왔습니다. 10번 드림매직, 가볍게 4연승 도전에 나섰던 10번 드림매직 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문현진 기수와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3위권에서 접전이었습니다. 7번, 3번 두 마리 말, 임재관 기수의 7번 우듬지가 순식간에 3번 백두찬가와 함께 3위권 접전을 펼쳤고
경주거리 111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3번 바깥쪽 6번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안쪽으로 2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우리자랑과 6번 월출 앞서고 있습니다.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 안쪽으로 2번 대지열차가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메스틱, 7번 청룡시대가 가세하면서 2번, 4번, 7번은 3, 4, 2, 3, 6번이 선두를 이끌면서 3번 우리자랑이 2위로 밀립니다. 6번 월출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7번 바깥쪽으로 청룡시대가 따라붙으면서 안쪽 3번 우리자랑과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4번이 4위까지 2번 대지열차가 5위로 따라붙습니다. 6번은 선두를 이끌고 있고 7번, 3번, 2, 3, 3코너를 들어섭니다.
6번 월출, 3번 우리자랑, 7번 청룡시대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메스틱과 2번 대지열차가 4, 5위권, 그 뒤쪽에서는 1번, 5번, 8번, 가장 후미 쪽에서 10번, 9번 따라붙습니다. 여전히 6번 월출 앞서면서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청룡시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7번 청룡시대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 월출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6번, 7번 싸움에 뒤쪽에서는 4번 메스틱, 그리고 안쪽으로는 3번 우리자랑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 치고나는 5번 중문신화와 8번 비천도에, 그리고 1번 카라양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7번, 1번, 5번, 8번 네 마리 싸움입니다. 바깥쪽에는 5번 중문신화와 안쪽에서는 1번 카라양, 7번 청룡시대, 8번 비천도에가 바깥쪽으로 다시 따라붙습니다. 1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 카라양이 조금 앞섭니다. 그러나 5번 중문신화 바깥쪽 지나면서 선두를 잡습니다. 5번, 1번, 7번, 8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110m 4경주 막판에 선두 싸움이 치열했습니다. 5번 중문신화, 1번 카라양, 7번 청룡시대, 8번 비천도에까지 네 마리가 근소한 접전을 펼쳤고 5번 중문신화 역주 돋보이면서 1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막판 1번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5경주 1200m 곧 출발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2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4번 대천영, 5번 신황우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권을 이끌어갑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공간비행, 안쪽으로 2번 불빛 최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4번 대천유왕과 바깥쪽 5번 신황우 두 마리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5번 이제 선두를 잡습니다. 그리고 4번 대천유왕은 2로 밀리면서 2위와 마필들은 선두마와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2번 불빛최강, 3번 공간비행이 거리 벌어지면서 뒤쪽에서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신황우 잡고 있습니다. 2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대천유왕 여전히 2위로 따라붙고 있고 뒤쪽 2번 불빛최강, 3번 공간비행 변함없이 3, 4, 2, 3 거리를 조금 조금씩 좁히기 시작합니다. 5번 신항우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대천여왕이 다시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5번, 4번 선두싸움, 2번 불빛최강, 3번 공간비행 여전히 3, 4, 2, 3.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9번 백호전사, 8번 명가으뜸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1번 낭만세상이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5, 6위권, 뒤쪽에서는 7번, 6번, 10번이 따라붙습니다.
5번 신황우와 4번 대천용 앞서면서 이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 신황우 초반부터 앞섰던 마필이 여전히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4번 대천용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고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3번 공간비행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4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4번 대천용이 안쪽에는 5번 신황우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3번 공간비행 그리고 안쪽으로는 6번 세종태양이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6번 세종태양 역주 돋보이고 2번 불빛태양도 가세합니다. 3번 공간비행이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안쪽 4번 대천요왕과 선두싸 3번 4번 접전 3번 4번 5번 앞서면서 결승도 갑니다. 1200m 우경주였습니다. 5번 신황우가 결승선 앞까지 선두를 끌고 왔습니다만 3번 공간비행 4번 대천요왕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3번 4번 앞서면서 결승선을 골인했고 5번 신황우는 3위로 밀렸던 레이스였습니다. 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리 1400m 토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백록천하, 바깥쪽으로 5번 새벽행진, 10번 한라명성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2번 10번 앞서고 있고 5번 1번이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2번 백록천하와 바깥쪽 10번 한라명성 두 마리 이제 2코너 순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는 10번 한라명성이 잡습니다. 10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2번 백록천하가 2위로 그 뒤쪽 바깥쪽으로 5번이 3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이 1마신 1마신 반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 2번 2위까지 그리고 5번 1번 원동파워 6번 천지대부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번 한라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2마신 이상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10번 한라명성이고 2번 백록천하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원동파워, 바깥쪽에서는 5번 새벽행진이 따라붙으면서 2번과 2위 싸움, 그 뒤쪽에서는 6번 천지대부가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5번 새벽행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제 단독 3위까지 안쪽 2번과 2위 싸움을 펼칩니다. 선두는 10번 한라명성이 잡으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5번, 6번, 1번에 3, 4, 2 싸움이 치열합니다. 선두 여전히 10번 한라명성 잡고 있습니다. 2번 백록천하가 2위까지 5번 새벽행진이 3위로 따라붙으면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2번 백록천하와 5번 새벽행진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 선두는 10번 한라명성이 계속해서 잡고 있고 1번 원동파워도 안쪽을 파고듭니다. 2번 백록천하와 안쪽에는 1번 원동파워, 뒤쪽에서는 6번 천지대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백록천하가 선두를 잡습니다. 오늘 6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2번 백록천하 선두, 그러나 바깥쪽으로 6번 천지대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원동파워, 그리고 외곽쪽으로 9번 명품세계도 거리를 좁힙니다. 선두는 2번 백록천하 잡고 있고 외곽 쪽 치고 나오는 9번 명품세계 역주가 돋보입니다. 6번 9번 두 마리의 2위 3, 2번 9번 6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1400m 마지막 경주 6경주였습니다. 2번 백록천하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늘 6연승에 도전했던 2번 백록천하였습니다. 이 맛이는 3맛 정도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면서 6연승 도전에 성공을 했고 막판에 외곽 쪽 9번 명품세계 역주가 돋보였습니다.